Good afternoon, everyone. This is Lincoln.
This is Will.
자, 오늘 그 nineteenth of May twenty twenty-one인데요. 오늘 Wednesday, 오늘 public holiday입니다. 그래서 아주 복장도 우리 편하게 우리 <laughs> 하고 왔고요.
네, 네네.
휴일이라. 그리고 원래 오전에 션하고 리나하고 이제 윌하고 저하고 넷이 좀 우리 이제 English Shouting 새로 이제 어, 시즌 투가 시작이 됐거든요.
음,
그래서 원래 정식 시작은 유월 달부터지만 지금은 약간 practice 기간에 여러분들 무료로 오월 말까지 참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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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거 관련 회의할 게 있어서 오전에 회의를 좀 하고 그다음에 점심 삼겹살 맛있는 거 먹고 배 터져 죽을 지경입니다.
예, 아, 에, 어, 많이 먹었어요.
아주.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영어 표현 우리가 이제 English Shouting 여기 화요일 날 아침 어제죠 했었던 여행 화, 화요일마다는 여행 영어를 하는데 우리가 아침에는 지금 계속 새로운 게 하고 있고 저녁에는 예전에 시즌 원에서 했던 거를 다시 복습하고 있고 그래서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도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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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새로운 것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사실 아침 일곱 시하고도 저녁 아홉 시하고 또 저녁 열 시에 발음 수업까지 하니까 정말 하루 종일 영어에 푹 빠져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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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예.
오전에 만났던 사람도 오후 저녁 때 보니까 더 반, 반갑더라고.
또 보니까 어 그러니까 참 줌으로 하는데도 그렇게 정이 드는 거 보면 신기해요.
어, 어. 아, 그러니까요.
예. 근데 오히려 윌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아침에는 조금 약간 비몽사몽인데 저녁에는 맑은 정신이 하니까 좋았다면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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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네네네.
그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아침 일곱 시 하기 조금 힘들 수도 있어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아홉 시 수업에 들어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응.
음, 음. 물론 두 타임 하면 다 좋긴 하겠지만 저녁 때 사람들 만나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아까 그때 리나도 말씀하셨듯이 혼자 하니까 영어 잘 계속 꾸준히 못하니까 누구랑 이렇게 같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신 분들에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응.
음,
응, 그래요. 그래서 여행 영어 우리가 이제 세 가지 표현을 집중적으로 한번 좀 살펴본 건데요.
음,
첫 번째 표현 요거 한번 읽어볼까요?
음, 음. 어, Can I get combo number four?
자, 요건데 이제 예를 들면 우리가 어, 맥도날드나 아니면은 뭐 어, 버거킹, 어, 호주에서는 이 버거킹이라는 게 다른 데서 뭔가 먼저 그 상표를 점유하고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헝그리잭이라는 이름으로 있었거든요.
음. 아, 어, 그래요?
예.
헝그리지?
예. 그래서 호주에 있을 때는 그 뭐 사실은 햄버거는 맥도날드보다 버거킹이 낫잖아요.
<laughs> 어,
그래서 저는 항상 맥도날드에 가서 먹었었, 아니 맥도날드가 아니고 버거킹 가서 먹었었는데 그래서 항상 하프 컷을 해달라고 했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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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너무 이게 막 먹기가 안 좋잖아요.
아,
너무 크니까.
어, 어, 어,
그래서 항상 근데 제 기억으로는 호주에서가 햄버거가 더 컸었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요?
우리나라보다. 그래서 확실히는 모르는데 그냥 제 기억으로는 그랬던 것 같아요.
미국도 어마어마하게 크다 그러던데.
어, 그리고 스타벅스도 커피 맛이 좀 다르더라고요. 호주하고 우리나라하고. 그래서 우리나라 제가 처음 왔을 때 스타벅스 들어가서 먹어보고 그 매니저한테 물어봤었어요.
오, 음,
호주에서 먹어봤을 때랑 맛이 좀 다르다 그랬더니 다른 건 다 똑같은데 물이, 물맛이 다르잖아요, 나라마다.
음.
그래서 커피에서 물맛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어, 그리고 호주 같은 경우는 지역이 넓으니까 각 지역마다 살짝 살짝 다르더라고요, 또.
아, 아, 음,
그래서 어쨌든 물 맛이 다르기 때문에 호주 스타벅스에서 먹었던 맛하고 우리나라 스타벅스 맛하고 좀 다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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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그거는 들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스타벅스의 정책이 똑같은 맛을 유지하는 게 약간 하나의 전략이라고 했는데 좀 다르다고 하셔가지고 아, 물맛 때문에 다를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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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네.
윌은 그 요즘 아침마다 그 파리바게트 가서 커피를 마신다 그랬었나요?
네.
아, 아, 아. 몇 시쯤 가서 마셔요?
보통 열한 시, 열 시 반이나 열한 시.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저거 아침에 shouting 끝나고 조금 작업하다가 중간에 가서 마시는군요.
네네.
아, 예. 그럼 뭐 가서 커피만 마셔요? 뭐 다른 뭐 빵 같은 것도 좀 사서 같이 먹나요?
아, 그냥, 그냥 커피만.
아, 커피만 마셔요. 근데 우리가 무엇 무엇을 살 때 참 이 get이라는 동사를 많이 쓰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이렇게 했을 때.
아,
그래서 여기서 어, Can I get combo number four? 아, combo number four 이러고 보통 이제 그 번호가 있잖아요. 거기 그걸 보면서 이거를 먹고 싶다 할 때 이제 이렇게 많이 그렇죠.
네네. 콤보가 세트인 거죠?
세트인 거죠. 예. 그래서 그 세트 중에 어, 보통 예를 들면 햄버거 가게에서도 햄버거 무슨 햄버거 먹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거기 보통 번호들이 써 있거든요.
아, 어, 음. 아, 네네.
그러니까 Can I get number three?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 많이 할 수 있죠.
어, 어.
예.
그냥 number four 뭐 이래도 될 거 아니에요?
그래도 되죠. 근데 이제 number four 그러면 약간은 좀 무례하게 들릴 수도 있죠.
어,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만약에 들어가서 햄버거!
어, 어, 어.
딱 이렇게 한다고 해봐요. 그냥 어, 햄버거 하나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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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렇게 얘기하지. 햄버거! 이렇게 얘기하진 않잖아요.
아, 맞아.
그러니까 어, 예, Can I get com, 아, combo number four?
그럴 수 있네. Combo number four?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Can I get combo number four?
예. 그 다음에 이제 주문을 다 마치고 나면 꼭 물어보는 거가 이제 여기서 here or to go 이래요.
음, 음, 음.
그러니까 here 여기서 먹을 거냐.
아,
왜냐면 여기서 먹을 거 하고 싸갈 때는 또 포장이 달라질 거 아니에요.
어, 그죠, 그죠.
그래서 to go. 근데 이게 대부분 십 대들이 이런 그런 데서 이제 뭐 맥도날드나 이런 데서 많이 일하다 보니까 거의 here to go 이렇게 얘기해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어. 그걸 그러니까 아, 근데 이거는 이제 관습적으로 많이 쓰는 말이니까 그냥 그 말만 들어도 그냥 얘들은 다 짐작하는 거죠.
아, 그럼 무례한 거 아니에요, 걔네들도? 어, 어,
그래서 예를 들면 here to go 그러면 here please 그러거나 to go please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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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예, 근데 그거를 아까 얘기했다시피 to go, 그러니까 막 다른 거 얘기하다 막 흘리듯이 얘기해요.
Here이랑 to go가 있구나. 음.
here to go. 그러니까 처음에는 what, what?
Here로, <laughs> here로 go.
<laughs> 이러는 거죠. 근데 대충 요 타임에 이게 나올 타이밍이다.
음, 어,
그러면 그냥 발음만 he자만 나와. Here please <laughs> 그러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많이 있다 보면 저도 처음에 호주 갔을 때는 영어 꽤 잘하는 상태에 갔는데도 처음에 한두 번은 조금 당황했었어요.
<laughs> 어, 어, 음, 음,
아, 근데 이제 딱 보니까 아, 이게 here or to go 구나.
어, 그거구나.
그래서 이제 여기서 조금 길게 얘기했는데 여기는 I'll have it here please 이러는데 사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없고 그냥 here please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아, 그치. I will have it, please. I, I have it here.
아, 그렇게도 안 하고 그냥 here please 그냥 보통 이렇게 예.
어, here, please. 음, 음.
그냥 이건 그렇게 외우는 게 나을 것 같아. 실제 I'll have it here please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laughs> here 그러죠.
<laughs> 그러니까 예, 예.
네.
그러니까 어, 예, here, 예, 그러거나 to go please 이렇게 하거나 그 다음에 Can I get a refill 이러면 이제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요즘은 거의 리필 안 해주지 않나요?
음. 음, Here go. 음.
예를 들면 맥도날드 같아서 햄버거 먹을 때 콜라 다 먹으면 리필 해주나요?
옛날에는 해줬던 것 같은데 안 해준 것 같아요.
옛날에 요즘은 안 해줘. 왜 이제 안 해주냐면 선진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 오랫동안 앉아서 먹으면서 얘기하면서 계속 리필을 받아 먹다 보니까 이 그 원가가 비싼다기보다도 자리를 오래 점유하기 때문에 리필을 안 해주는 거예요, 이게.
안 해준 것 같아요. 음. 아, 어,
리필을 해주다 보면 얘기하면서 계속 오랫동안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아니면은 또 뭐 사서 먹어야 되니까.
아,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좌석 점유율 때문에 리필을 안 해주는 겁니다. 이게 원가는 얼마 안 되거든요.
아,
예. 예, 혹시 물어보실 거 있나요?
어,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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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그 생각이 들어갖고, 예전에 뭐 여행 영어 했을 때, 그거 water랑 뭐, tap인가? 그거 있었는데?
응. 아, 그거는 이제 tap water는 우리 수돗물에서 나온 거 tap water라고 그러는데 호주 같은 경우는 보통 수돗물을 바로 받아서 먹거든요.
아, tap water. 아,
근데 식당에서는 거의 그걸 꼭 물어봐요. 근데 tap water 말고 다른 water를 시키면 그 가격이 꽤 비싸요.
응,
그래서 일반 레스토랑에서는 한 삼, 사 불 정도 하고 좀 좋은 레스토랑에서는 칠 불, 팔 불까지 하거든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콜라보다 오히려 물이 훨씬 더 비싸요. Mineral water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거기서 물 달라고 하면 you mean mineral water 그러거나 아니면 그냥 water 달라고 하면 그냥 mineral water를 바로 갖다 줘요.
어, 어, 어.
근데 그게 칠 불, 팔 불이니까 두 명이면 십사 불이잖아요.
어, 돈, 아, 미네랄이 들어가면 그런 거 딱 기억하고 있어야겠네.
예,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냥 식당 가서는 콜라 먹는 게 더 낫습니다.
돈 내고 먹는 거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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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 먹는 것보다는.
그럼 그 물 더 먹고 싶으면 Can I get a water?
예. 어. 아, 그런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아, 워, a는 빼고 어, 불가산 명사니까.
Can, 어,
근데 이제 a glass of water, 그러니까 물을 보통 이제 컵에다 주니까 a glass of water라고 그러면 되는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처음에 이게 tap water인지 mineral water인지 근데 대부분 식당에서는 에, mineral water를 거의 많이 줘요.
어, 아, 음, 네네. 음,
왜냐하면 그래 매출이 더 오르니까.
아, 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는 물을 꼭 먹고 싶다 그러면 mineral water 몇 불을 더 지불해야 된다는 거 생각하고 주문하시면 좋아요.
음, 어, 좋네.
예, 예.
네네네. 음,
예, 그러면 일단 오늘은 요거 세 개 표현 다시 한번 제가 해볼게요.
음, 네.
Can I get num Can I get combo number four? 한번 해볼까요?
어, can I get combo number four?
Here please.
Here, please.
To go please.
To go, please.
Can I get a refill?
Can I get a refill?
예, 그래서 여기서 refill은 요거를 명사로 써서 a refill, 한 번의 리필을 뜻해서 이렇게 쓴 거죠.
아, 아, 아.
그래서 can I get a refill? 이렇게.
음, can I get a refill? 그러면 can I get a glass of water?
예.
어, 그렇게 얘기.
예, 그렇죠. 그렇게 하면 되죠. 예.
아, 오케이.
아니면은 can I get some uh, mineral water? 이렇게 얘기하거나.
네, 그러면 이제 여행 시에 좀 주목을, 그게 기억을 할 게 뭐냐면, mineral water라 그러면 이게 돈 내고 들어가는 거구나.
예. 예. 아, 돈 무조건 내는 겁니다.
아, 돈 내는 거구나. 이걸 좀 기억해야겠네.
예. 예.
그리고 아까 그 수돗물은 tap water?
예, tap water. 예.
Tap water. 아, 그것만 알아도 여행 갔을 때 좀 도움이 되겠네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